둘째 난임의 원인은 무엇입니까? 이렇게 해주셨는데,
오늘 둘째 산모분들이 많이 있으신가요?
근데 초산이신 분들이 더 많으신데, 네네네.
초산이 훨씬 더 많으시죠. 네. 둘째 난임이 많아요, 요새. 실제로 병원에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고, 정확하게 통계는 안 나와 있지만 이제 전체 난임 부부의 한 10에서 20% 정도는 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원인이 뭐냐라고 얘기를 하면은 가장 많은 건 산모의 나이예요.
아,
네. <laughs>
저기 남편의 나이는 상관없나요?
남편의 나이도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영향이 있죠. 영향이 있고. 이게 요즘 결혼이 다 늦잖아요. 그래서 한 30대 초중반에 결혼하고 한 1, 2년 신혼생활 즐기시다가 첫째 낳고 한 3, 4년 터울을 갖고 둘째를 가지려고 생각을 해보면 이미 30대 후반 40살이 되어 있는 거예요. 근데 이 가임력이라는 게 나이에 받는 영향이 굉장히 크거든요. 그러니까 첫째를 가질 때와는 또 다른 상황이 펼쳐지는데, 아, 나는 첫째를 잘 가졌으니까 둘째도 잘 생길 거야 라고 무턱대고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이 생겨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일단은 나이를 잘 생각을 해보시고 빨리 병원에 오시기를 권하고, 아까 남편분 나이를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. 남편분은 나이보다는 사실 생활 습관이 조금 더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.
아, 더 심각하구나.
<laughs>
어떤 게 안 좋은 건가요?
이런 경우가 있죠. 이제 둘째를 안 생겨요 이러고 병원에 오셔서 제가 남편분 정액 검사를 해보셔야 됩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저는 첫째는 잘 생겼는데 꼭 해봐야 돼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남편분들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첫째를 가질 때와 다르게 이제 뭐 비만이라든가 흡연, 음주, 스트레스 이런 게 굉장히 영향이 많거든요.
아,
그래서 남편분들 컨디션도 생각을 꼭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체중 문제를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.
아,
<laughs>
백희성 씨 담배는 끊으셨죠?
담배만 끊었습니다.
예, 그거 하나 말고 다 너네. 그거라도 다행이네요, 근데.
담배를 끊고 더 많이 먹어요. 어떻게 참.
<laughs>
아, 그게 영향이 있는 거군요.
네, 그래서 빨리 둘째를 시도를 하시다가 1년이 넘었는데 안 생긴다 그럴 때는 너무 무턱대고 기다리지 마시고 그럴 땐 빨리 병원에 오셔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기를 권합니다.
네.
아이이뽀.